어디는 갑자기 자, 타임 시간 30초 드립니다. 끝! 그러고 그냥 끝내는 경우가 있어. 타임 카운트 요청. 요거 약간 이제 국내에서 좀 예민한 부분인데 요 얘기 좀 하겠습니다. 플레이어들은 경기의 합리적인 속도 유지를 위해서 적절한 시간 내 액션을 취해야 한다. 만약 TD의 판단하에 적절한 시간이 지났으면 카운팅을 시작할 수 있으며 또는 이벤트 참가 중인 다른 플레이어에 의해서 카운트 요청이 받아들일 수가 있다. 플레이어들은 카운트 요청을 본인의 자리에서 해야 된다. 규정 30. 플레이어는 25초의 시간과 5초의 카운트다운 내에 액션을 취해야 한다. 이 얘기가 뭐냐면 타임을 부르면 기본적으로 30초를 준다는 거예요. 30초를. 30초를 주고, 자, 지금부터 30초 줍니다. 쭉쭉쭉쭉 치고 어디는 10초부터 10, 9, 8 친절하게 6, 5, 4, 4 해주는 데가 있고 어디는 25초 지나고 나서 자 5, 4, 3, 2, 1 하는 데 있어. 어디는 갑자기 자 타임 시간 30초 드립니다. 끝! 그러고 그냥 끝내는 경우가 있어. 내가 한번 당했잖아. 잠깐만요. 아니 카운팅을 해줘야지. 그냥 자기 혼자 쉬고 30초 28, 29, 30 끝! 폴드! <laughs> 아, 자기 혼자만 30초 세면 어떻게 알려줘야지. 다 공평하게 사람들한테. 그런 경우도 있어. 근데 여기 규정에는 여기 그러니까 25초는 그냥 놔두고 계속 쉴 수는 없으니까 5초 카운팅을 한다는데 제가 볼 때는 제가 만약에 TD라 그러면 저는 한 10초 줄 것 같아. 10초. 10초 정도. 아, 황당하더라고 그때. 만약 플레이어가 배팅 상황에서 시간이 지났을 경우 핸디는 폴드 처리되며 만약 배팅 상황이 아닐 경우는 핸디는 체크 처리된다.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체크를 했는데 내가 결정을 안 내렸어. 고민을 한참을 해. 야, 결정해. 야, 타임 쟤 뭐야? 뭐 폴드야 배팅이야 뭐야 했더니 타임을 받았는데 앞에서 체크으로 왔다. 그러면 내가 계속 체크하다가 10, 9, 8, 7, 6, 5, 4, 3, 2, 1 땡! 그러면 이게 muck이 아니고 그냥 체크로 한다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액션에 대해 연장선상으로 보고 이거를 체크 처리한다는 거야. 저는 시간이 다 썼으니까 무조건 muck 아니야? 라고 하는데 체크해줘. 체크. 너는 의사 표현이 없으니까 일단 체크야. 알았어. 예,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읽어보면서 새로 느낀 거야. 우리는 시간 내에 야 10, 9, 8, 7, 6, 5, 4, 3, 2, 1 땡. <laughs> 근데 이게 체크로 간주한다는 거죠. 앞에서 체크일 때는. 물론 이제 배팅이 있을 때는 그냥 폴드인 거고. TD는 게임의 지속적인 플레이를 방해하기 위해 허용 시간을 수정하거나 다른 방법을 할 수 있다. 이게 뭐냐면 하도 그러면 야, 이제는 뭐 1분 시간 주는데 1분 있다가 안 되면 자동으로 그냥 카운팅 합니다. 뭐 TD가 정하는 거야 이것도. 왜 한국에 그런 경우 있죠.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딜러가 에! 타임 플레이하다 야 누가 타임 불렀어? 아니 그냥 시간 너무 끌어가지고요. 본인이 그럴 때가 있단 말이야. 본인이 딜러가. 이건 잘못된 거죠. 완전 잘못된 거죠. TD가 만약에 이게 너무 시간이 지연이 되고 막 이러면 TD가 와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서 자 지금부터 시간이 너무 지체됐기 때문에 1분이 지나서 그 사람마다 뭐 3분이 지나서 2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카운팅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라든지 하면 된다는 거지. 미리 공지를 하면.